안녕하세요. 편의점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잠깐 박나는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이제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오늘 주제는 그거예요. 편의점 장점. 편의점의 단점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제 편의점의 장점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그냥 이 순수 제 생각입니다. 뭐 다른 분들도 많은 장점이 있겠지만 제가 느낀 장점입니다. 첫 번째로 편의점의 최고 장점은 쉽다는 겁니다. 창업 아이템 중에 그나마 쉬운 게 편의점입니다. 뭐 편의점도 뭐 그렇게 쉽고 만만한 건 아니지만 뭐 카페나 삼겹살이나 뭐 곱창, 뭐 치킨 뭐 이런 거에 비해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조금만 노력하면 누구나 배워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아이템 중에 쉽습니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워낙 이제 많이 생겨서 경쟁도 심한 단점도 있지만 첫 번째로 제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안정적이라는 겁니다. 100만원, 1매가 100만원 이하짜리 매장이나 진짜 힘든 매장은 뭐 돈이 안 돼서 너무 힘든 것도 있겠지만 일단 이런 부분은 빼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빼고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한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중간, 우리 이제 편의점 하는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매출대죠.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이 사이에 있는 사장님들은 큰 욕심만 안 피우다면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내가 목돈 대박 터져서 목돈을 벌어서 집 사고 건물 사야지 이런 생각을 한다면 편의점 자체를 하시면 안 되지만, 그냥 그런 생각 없이 내가 소소하게 애들 키우고 내가 이 나이에 어디 가서 200, 300 벌이 하겠나, 그래도 뭐 오래 앉아있고 피곤하더라도 그래도 사장 소리 들으면서 편안하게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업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큰 욕심만 안 피우고 어느 정도 매출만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뭐 한 200, 300 벌이 이거는 그냥 꾸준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정적이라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준공무원에도 가깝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매출만 받쳐주고 경쟁점이나 이런 주변의 뭐 여건만 크게 변화하지 않는다면 이제 뭐 경기가 아무리 어떻든 간에 크게 이제 매출이나 이렇게 하락되지 경기를 크게 많이 타지 않습니다. 편의점은. 왜냐하면 최하 생활권의 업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자영업자들이 전부 다 힘들잖아요. 근데 그나마 편의점은 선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코로나에 자영업자의 무덤이라는 코로나 시국에도 편의점이 선전한다는 거는 호경기도 불경기든 간에 꾸준하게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 인식이 그나마 조금 좋다, 그나마 아직까지는 좋다는 겁니다. 우리가 편의점을 막상 하시는 사장님들은 아시잖아요. 뭐 소자본으로 정말 어렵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편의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모르시는 분들은, 외부에서 보는 분들은 좀 뭐 편의점을 한다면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 열심히 뭐 그래도 사장 뭐 이렇게 하면서 아직까지 사회 인식은 편의점 하는 데 대해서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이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제 아주 도라이 같은 건물주, 말도 안 되는 건물주를 만나지 않는 이상은 모든 웬만한 건물주들은 편의점을 선호를 합니다.
건물주들이 자기 건물 지으면 최고 선호하는 게 그거죠. 병원, 약국. 그걸 제일 선호해요. 자기 건물에 들어오길. 그 다음에 편의점입니다. 병원, 약국, 그 다음에 편의점이에요. 편의점 24시간 불을 켜주고 가게를 건물을 살려주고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편의점을 굉장히 선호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웬만큼 건물주라 사이가 나쁘다든지 건물이 무너지고 뭐 이런저런 문제가 아닌 이상은 뭐 10년, 15년 나만 할 수 있다면 꾸준히 다른 업종에 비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다른 업종은 뭐 카페고 삼겹살이고 뭐 치킨집 있죠. 매출이 대박 터져요. 뭐 월세를 아무리 많이 줘도 어떤 주인들은 막 술 먹고 시끄럽고 막 기름 올라오고 한다고 몇 년 계약기 끝나면 나가라는 점주도, 그 건물주도 있는데 편의점은 거의 그런 경우가 없어요. 물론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 진짜 이상한 건물주 만나서 고생하시는 점주분도 많은데 대부분의 건물주들은 편의점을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나만 열심히 하고 건물주한테 월세만 꼬박꼬박 주고 안정적으로 이제 건물주하고 사이만 좋게 지낸다면 이제 얼마든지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생활비가 거의 안 든다는 겁니다. 저도 초반에 편의점 할 때는 한 1년 뭐 6, 7개월 정도는 쌀을 안 사 먹었어요. 뭐 간식비가 안 들어. 부식비가 첫째로 안 드는 게 뭐 폐기 나는 거 그런 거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비가 굉장히 절약돼요. 그러니까 미친 듯이 뭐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있으니까 돈 쓸 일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생활비, 음료수값, 뭐 이런 부식비, 간식비, 뭐 기본적인 휴지 이런 걸 다 원가로 사고 하기 때문에 생활비가 조금 절감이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사람이 삶이 피폐해지는 거 있는데 또 이제 그런 절감의 효과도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모든 걸 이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편의점의 최고의 장점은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큰 돈을 버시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하지만, 내가 나이가 먹고 아 이제 어디 가서 200벌이 300벌이도 할 데 없다, 내가 이력서 또 넣을 데도 없다, 받아주는 데도 없다, 그런다면 이제 편의점을 자리를 잘 봐야 되는, 그 대신에 자리를 잘 보고 들어간다면 200, 300만 원 기대하는, 열심히 만다면 기대하는 매출을 올릴 수 있을, 매출을 올리면서 안정적으로 영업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일단 제가 생각하는 가볍게 그냥 떠오르는 편의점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몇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의점과 공인중개사였습니다.